어디에서도 이런 합리적인 가격으로 대리를 맡길 수 없다. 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겜스터 대리. 카카오톡으로 꼭 문의주세요.
유튜브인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비즈 엠제이입니다. 지금 이적시장을 보면 이십오 토티 매물, 이십오 토츠 매물 가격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메리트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중국 서버에는 모먼트만 일반 특성을 한 가지 더 추가할 수 있다면 한국 서버에는 모든 시즌 오카만 만들면 일반 특성 한 가지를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공급 제한이면서 실사용 매물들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댓글을 보면 이십오 토츠 단위팀으로 맞췄는데 구단 가치가 백 조가 올랐어요. 이백 조가 올랐습니다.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자기 팀에 이십오 토티 매물도 있다면 구단 가치가 개떡상했을 겁니다. 그래서 떡상한 구단 가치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엄청나게 고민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떡상했는데 바로 팔아야 하나? 근데 팀은 너무 재밌고 좋아서 지금 당장 팔기 싫은데, 이런 유저분들을 위해 두 가지 기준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구단 가치가 너무 떡상해서 지금 당장 팀을 팔고 싶다면 오늘 판매에도 굉장히 쏘쏘하지만 가장 좋은 건 팔월 강화데이 때까지 존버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봤을 때 팔월에는 광복절이 있기 때문에 다음 주 금요일에는 강화데이를 진행할 예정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틀 연속 진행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만약에 제 예상대로 이틀 연속 진행한다면 강화데이 전날의 판매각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강화데이를 딱 하루만 진행한다면 강화데이 당일날 판매각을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 판매하는 것보다 이때 맞춰서 판매하신다면 훨씬 더 이득을 보고 팔 수 있습니다. 지금 팀이 너무 재밌어서 판매하기 싫으신 분들은 좀 더 즐겼다가 판매하셔도 좋습니다. 이십오 토티와 이십오 토츠는 공급 제한으로 어느 순간부터는 패키지에서 매물이 절대 안 풀리고 오카의 일반 특성도 달 수 있기 때문에 패키지 효율이 좋아질수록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 팀에 이십오 토츠가 많다면 공급 제한 되고 나서 한 달 뒤에 판매각을 보시고, 이십오 토티는 신규 패키지나 신규 빠친코 혹은 비밀금고 패키지까지 이 상품들이 효율이 굉장히 좋을 때 그 주 주말에 판매각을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